국내산 오이지무침 일 킬로그램 가격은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국내산 오이지무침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매콤달콤하고 꼬들꼬들한 오이지무침. 밥 반찬은 물론 비빔밥에도 잘 어울리는 오이지. 밥 반찬은 물론 비빔밥에도 잘 어울리는 오이지. 주재료 및 부재료 모두 백 퍼센트 국내산 농산물을 사용했습니다. 오이지 무침 유형 및 원재료명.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국내산 오이지무침 일 킬로그램 판매가격 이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. 국내산 오이지무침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